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라고 생각하죠. 맞습니다. 우리 믿음입니다. 그런데 믿음에는 의가 나타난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는 사람에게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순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진 어떤 그 세상적인 인본주의인, 그리고 우리의 깨지지 못한 자아, 뭐 이런 것들이 우리를 갉아먹기도 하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 뭐 이런 것들이 종종 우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만들며, 우리의 어떤 연약하고 우리의 어떤 부족한 그 인성, 인격, 그리고 우리 성품, 이것이 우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많은 인지학자들이 연구했더니 하나같이 많은 상처를 가지고 있더래요. 전쟁이라는 큰 상처를 가지고 있다든가, 아니면 어떤 강간이라든가 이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처를 가지고 있는, 하여튼 작든 크든 많은 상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또는 지성과 영성이 좀 부족한 사람들, 부재라고 그러죠. 좀 부족한 사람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여러분 순종하는 것에 있어서 어떤 내가 피해의식을 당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어서 피해당하는 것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종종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전자의 앞에서의 그 트라우마라든가 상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방어죠. 어떻게 보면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또 다른 이런 큰 상처를 받을 것 같은, 그래서 방어를 하는 방어 기제에 속하지만, 두 번째의 사람들은 부재예요. 부족한 지식, 지성, 부족한 영성, 이거로부터 이 순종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은 우리가 많이 들어보잖아요. 우리가 많이 들어서 지금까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크리스찬들이 협력하지를 못해요. 협력하지 못하고 협심하지 못합니다. 협동하지 못하고 한마음이 되지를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 앞에서 말한 순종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자 하는 이 마귀 같은 사단 같은 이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사람에게 뒤에 앉지 말고 앞에 앉으세요. 만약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오늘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또 막 순종하지 않는 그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죠. 이런 현상들을 우리는 주위에서 곰곰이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착각을 해요.
아, 내가 이렇게 해도 괜찮아. 내가 이렇게 해도 우리 교회 괜찮아. 내가 이렇게 해도 뭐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 예, 그렇지만 누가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누가 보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은 늘 어디에 어떤 단체나 어떤 조직에 가면 조직을 하나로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조직을 분리시키는 분리자의 모습을 항상 갖습니다. 그래서 다툼이 많고 싸움이 많고 그런 사람들은 융합되지를 못해요. 하지만 성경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늘 착각을 하고 있어요. 자기의 우월성 속에 또는 착각해요. 내가 아니면 안 돼. 내가 아니면 안 돼. 뭐 이런 등등의 우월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사실은 심리학자들은 상처 때문에 오는 결과라고 말해요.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도 왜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어떤 그 모임 속에 가면 막 손을 들고 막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정당한 얘기가 아니라 아주 비정당한, 정당하지 않는 얘기들을 막 하면서 자기를 막 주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분쟁이 일어나죠. 예, 그런데 그 막 얘기하는 그 사람이 그 만약 리더자가 되면 그 모임은 사실은 잘 돌아가지 않아요. 깨어집니다. 여러분 주위에 그런 사람들을 종종 볼 거예요. 우리 이거 합시다. 이렇게 하세요. 그럼 막 어쩌고 저쩌고 해요. 특히 밑에 사람이 말이죠. 위에 사람이 이렇게 하세요 라고 지시를 하면, 우리 교회도 종종 그래요. 목사님이 이렇게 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아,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왜 그 똥 밟은 인상, 그리고 그 63 빌딩에서 떨어진 메주 같은 인상을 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런 분리들이 예전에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꼭 분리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한 단어가 있어요. 다양성 속의 일치라고 해요. 우리는 직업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고 우리는 지식이 다르죠. 학력이 다르니까. 우리는 다 나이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뭐를 이뤄야 돼요? 일치를 이뤄야 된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일치를 이뤄야 돼요. 십자가의 일치는 여러분 사랑이고 희생이에요. 십자가의 그 사랑은 나를 죽이고 나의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크리스찬의 영성은 바로 이 십자가의 영성이에요. 예, 그 십자가의 영성에 나를 못 박는 거예요. 나를 못 박아 나를 죽이는 거죠. 내가 죽고 다시 누구로 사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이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이것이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고, 이 십자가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예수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크리스찬이에요. 근데 왜 순종을 얘기하면서 예수 그 십자가의 영성을 얘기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 말씀 앞에 순종했고 그 순종의 삶을 사셨어요. 본체 그분이 하나님이시며 그 본체 그분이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그분이신데도 불구하고 그는 순종의 삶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철저히 그 성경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성경은 질서대로 움직였고 질서대로 창조했고 그 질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근데 이 교회가 그 질서가 뭉개진다면 더 이상 교회의 모습, 그 공동체의 모습을 갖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괜찮아. 저도 많은 착각의 시간을 살고 있고 살았습니다. 아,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착각, 내가 하면 무엇인지 잘 될 것 같은 이 착각 속에 저도 살았어요. 나는 어린 시절 잘생겼다고, 그리고 머리가 참 좋다는 소리를 어릴 때 들으면서, 어릴 때예요. 어릴 때 들으면서 자라왔기에 내가 하면 뭐든지 잘 될 것 같았어요. 어릴 때는요. 그리고 저는 이런 착각을 가지고서는 이 살면서 내가 신학을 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5대양 6대주를 누비며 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내가 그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것 같은 그 착각을 저는 하면서 살았어요. 내가 개척을 하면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몰려올 것이라고 착각을 하면서 먼저 목회를 하신 선배님들을 우습게 보는 이 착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그 가지고 있는 꿈이 있어요. 그것은 교회 승합차를 한 5대를 사서 한 대는 저 여주로 보내고, 여주 문막 쪽으로 보내고, 한 대는 저 제천으로 보내고, 한 대는 횡성 쪽으로, 한 대는 저 안흥 쪽으로, 그리고 한 대는 이 원주를 돌면서 우리 성도들을 막 모셔오는 그런 꿈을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21년의 이 목회를 뒤돌아보면서 야, 그것은 다 착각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목회를 하고 있다는 이것에 저는 그러나 감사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꿈은, 이 승합차 5대의 꿈은 저버리지 못하고 있으며, 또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해서 저에게 막 우리 교회를 향해서 많은 성도들이 물밀듯이 막 몰려오는 이 환상을 늘 기도 중에 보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인지 내가 그냥 꾸는 착각인지 저는 아직도 분간하지 못하지만 저는 늘 기도하면서 이렇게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살아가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특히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내가 이 일을 하면 잘 될 것이라고. 우리 젊은이들이 특히 착각을 합니다. 나는 무엇이든지 잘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해요. 예. 그래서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막 착각을 하면서 꿈에 부풀어서 사업을 막 시작합니다. 준비를 하고 막 시작해요. 그런데 그 시작하는 가운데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게 확 몰려오죠. 내가 정말 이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이거는 물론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하지만 그 꿈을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을 시작하죠. 그런데 이 사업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그 착각에 빠져서 실패를 하고 말아요. 나는 잘 될 것이다라는 그 마음을 갖지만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것은 50대 50이에요. 그것은 미확실하다는 거죠. 하기야 어떤 사람은 20%의 확률도 없는 그 확률 게임을 가지고선도 자기 주장을 막 하는 사람도 있지만 80%가 안 돼요. 그가 선택하는 것마다. 그리고 20%가 20%만 돼요. 그러면서도 그는 끊임없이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지시를 해요. 예, 그것은 같이 망하자는 얘기죠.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착각 속에 빠져 있습니다. 20%의 그 확률을 가지고선도 우리는 착각을 하고 빠져요. 내가 하면 된다고. 이건 내가 지시한 것 될 거라고. 나는 옳다고. 그런데 여러분 사업도 어떤가요? 그 두려움 속에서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착각을 해요. 그런데 이 심리학자들은 이 착각을 이야기하면서 이 착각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대요. 그것이 상황적 논리래요. 이 상황을 성경에서는 분별력이라고 그래요. 분별력. 여러분 분별력 뭐죠? 악과 선을 분별하고 참과 거짓을 분별하며 할 것과 말 것을 분별하는 것. 그런데 신학에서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신학에서는 이것을 대처하는 능력이라고 그래요. 참과 거짓, 선과 악을 분별해서 악인 것을 알아서 그 악에게 대처하는 것, 선은 더 받아들이고 더 발전하고 더 우리가 선을 추구하는 것, 이것을 가지고 더 나가서 신학은 분별력이라고, 특히 개혁주의 신학은요, 그것을 대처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대처하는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갈 건가 말 건가. 오늘 눈이 오는 이 날씨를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 오늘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많은 안 가도 돼 라는 착각을 하기도 했고, 우리는 여기서 분별력 가운데서 우리는 갈등을 했을 거예요. 갈 것과 말 건가. 여기는 우리는 대처하는 능력이 우리들에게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는 가야 된다고. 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고. 여러분 이 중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분별, 그 대처하는 능력, 이것을 다시 분별, 이것은 구별하고 성별하는 것, 선별하는 거죠. 이것이 상황이에요. 상황적 논리예요. 이게 그 인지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는 더 나아가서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대처하는 거예요. 어때? 말씀으로, 말씀에 입각하여. 이걸 성경적 삶이라고 그래요. 하나님, 우리는 힘이 없어요. 능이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혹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그 말씀 속에서 선을 따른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은 선입니다. 그 선을 추구하고 선을 따른다 할지라도, 하다가 실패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우리에겐 실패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우리가 예수를 믿다가 예수를 따르다 실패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본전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본전도 아니죠. 사실은 더 많은 하나님이 그 실패 가운데 우리가 얻는 것들이 너무너무 커요. 다른 길을 주시고 다른 길로 인도하시고 더 큰 것, 더 좋은 것, 더 큰 축복을 주시며 그 실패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메시지를 듣게 하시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복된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굉장한 더한 축복, 착각을 해요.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는 착각을 해요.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는 착각들을 하고 살아갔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하는 모든 사업이나 모든 것 가운데서도 여러분 그 하나님이 없이는 되지 않음을 우리는 이 크리스찬들은 실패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돼요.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인생이 그렇게 녹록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으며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 믿음이에요. 믿음의 필요성을 성경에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뒤로 물러 침례에 빠지는 것, 뒤로 물러가 침례에 빠지는 것과 이런 주의할 것이에요. 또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나를 의탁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이 다음에 이제 우리 하나하나 한번 이런 것도 알아가겠지만 여러분 그런 것들이에요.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고 믿음의 필요성, 주의할 것과 필요성인데 우리는 이런 착각 속에 살아가요. 어디 그뿐이니까 이런 착각을 가지고 살아가면 분별하지 못하고 분별력 하지 못하고 갈 것과 가지 말 것과 할 것과 하지 말 것을 우리가 분별하든가 이 성별하지 못하면요, 우리는 그 착각 속에서 우리는 늘 선택의 오류를 가지대요. 그래서 하는 것마다 안 돼요. 아까 말한 것처럼 20%의 확률을 가졌다면 그것은 안 되는 거거든요. 50대 50도 사실은 미확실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안 돼요. 하는 것마다 안 되고 하는 것마다 잘못돼요. 이 착각에 빠져서.
그러니까 자기를 잘 분별해야 되는 거죠. 자기를 잘 분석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분별력 이전에 우리를 함께 하시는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성경적으로 우리가 그것을 판단해야 돼요. 성경적에 비춰봐야 되는 거죠. 우리 한번 영상을 해볼까요? 그런데 이단 사이비들이 특히 여러분 그들이 이런 선택들을 하면서 살아요. 이단에 빠지면 넌 그거 이단이야. 너 잘못됐어 라고 말하지만 착각에 빠져서 살아가면서 그것을 정당화시키려고 그래요. 왜? 자기네 잘못을, 자기가 선택한 것을 내가 잘못됐다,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 인정하고 싶지 않은, 만약 인정한다면 자기가 자존감과 자기의 모든 것이 허물어지니까 인정하고 싶지 않은 자기 방어에서 정당성을 찾죠. 그리고 정당성을 주장해요. 자, 한번 우리 착각이라는 우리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이 최고의 지금 인기 있는 인장 그건데요. 예, 쫙 올려주세요.
사람이 20살 넘으면 잘 안 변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IQ와 성격입니다.
네. 컴퓨터로 먹고 사는데 우리 컴퓨터를 잘 못 다뤄요.
IQ. 그래서 20살 넘으면 정기검사 받지 않죠.
자, 키우면 됩니다.
사회나 국가나 시스템이 사람들로부터 무언가를 주기적으로 측정하고 있다는 건 거기에 변동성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20살 넘은 사람들의 IQ를 거의 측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15살만 넘어도 잘 안 변한다고 보는 심리학자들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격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나 중학교 다닐 때 내성적이었어요. 나 근데 직장생활 한 10년 하다 보니까 나 이제 처음 만난 사람이랑도 얘기 잘합니다. 나 어렵지 않게 말을 시작하고요. 말하는 양 자체가 늘었어요. 나 그러니까 예전에 내성적인 성격에서 외향적인 성격으로 성격이 바뀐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닙니다. 이건 성격이 바뀌셨다기보다는 사회적 능력이 향상되죠. 매너도 사회적 능력, 예의범절도 사회적 능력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말하고 들어야 되는가도 다 사회적 능력이죠. 이런 게 향상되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인지심리학자들뿐만 아니라 상당히 많은 심리학자들은 아줌마가 되면 성격이 바뀐다 이런 말에 1%도 동의 안 합니다. <laughs> 아줌마가 되시면 성격이 바뀌시는 게 아니라 절대신공의 사회적 능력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꽤 많은 심리학자들이 IQ와 성격, 이걸 기질이라고 부릅니다. 이 두 가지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의외로 떨어집니다. 왜? 사람의 미래가 계속 변하잖아요. 근데 변하지 않는 고정값이 사람의 미래를 예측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이런 상황적 요인들의 힘을 빌려야지 나의 IQ와 나의 성격, 이걸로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된다라고 하는 거, 이게 바로 우리가 거꾸로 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거죠.
극단주의군요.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크지 않으면 작게.
성격이 안 맞아요. 저 친구는 성격이 이상해요.
그럼 벌써 사회로부터 도태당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건 내가 그 사람과 성격이 안 맞는다는 건 내가 그 사람과 더 잘 맞는 상황을 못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조금만 더 키울 수는 없나요? 네. 너무 됐어. 너무 극단적으로 가요.
그리고 저 친구는 성격이 이상하다고 느끼는 건 내가 저 친구와 갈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력보다 상황의 힘이 더 무섭습니다. 인지심리학자들은 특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성격적인 측면, 그 다음에 기초사고적인 측면 이런 것들보다 실제로 같은 사람이라도 어떤 상황에 들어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고 더 강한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을 하죠. 자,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돼 있는 것들을 거꾸로 하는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거꾸로 알고 있고 거꾸로 하는 것들 얼마나 많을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습니다. 이동의 착각, 남녀의 착각, 상하의 착각, 강약의 착각, 시간의 착각, 전체와 부분의 착각, 그리고 관계에서도 착각이 일어나며 수많은 것들을 혼돈을 일으키고 정답과 해답이 뭐가 다른지를 모르며 참것이 돼 있어서도 착각이 일어나죠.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이동이 안 되는 것들은 이동이 된다라고 착각을 하고요. 이동이 잘 되는 것들은 오히려 이동이 안 된다고 착각을 합니다. 즉, 전염이 잘 되는 것은 전염이 안 된다고 착각하고 전염이 안 되는 것들은 전염된다고 착각하죠. 그리고 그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게 바로 총량의 법칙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도 사실은 우리는 모두가 총량의 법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다음에 그 심리학자들이 <laughs> 얘기하는 총량의 법칙은 간단해요. 우리가 지식도 총량의 법칙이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총량이죠. 그래서 그거는 누가 다 달라요. 예. 어떤 사람에게는 100이라는 총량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90이라는 총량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다음 다른 거고요. 근데 여기 상황적이 나오죠. 상황적 논리, 상황적 판단. 이게 우리가 말하는 분별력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상황이 굉장히 중요해요. 분별력이. 왜냐하면 우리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착각 속에 빠져서 우리가 굉장히 일이 하는 것마다 잘못돼요. 가야 될 것과 가지 말아야 될 것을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고 상황적 판단, 상황적 능력이 없어서 분별하지 못하고 행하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그렇죠. 그러니까 하는 것마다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 예쁜 우리 아가씨들, 이 다음에 정말 하나님이 주신 몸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이 소중한 우리를, 우리 자체가 소중한 거예요. 소중한 우리를 함부로 굴려서는 안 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에 빠져요. 난 저 남자하고 만나면 난 인생이 변할 거야. 팔자가 필 거야. 예, 착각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준비하지 않고 여러분이 준비되지 않으면, 그리고 정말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그 지식적으로 영성으로 지성으로 분별력이 없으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착각에 빠져서요. 우리는 안 돼요.
자, 그런데 우리 이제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고, 나는 하나님이 없어도 난 내가 하는 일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고 하는 이 착각에 우리는 빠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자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주 만물의 주관자, 우주 만물의 창조자의 주관자는 누구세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잠시 잠깐 이 나그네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을 주시는데, 이 잠시 잠깐 나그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 함께 하셔서 우리를 여러분 다스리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착각에 빠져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없어서는 안 된다는 착각에 빠져서는 여러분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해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우리는 존재예요, 사실은요. 그런데 다 믿는 것 같아요? 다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왜 나는 안 부르셨습니까? 예, 그것은 하나님의 고난 안에 있어요. 그것을 섭리라고 그래요. 우리를 부르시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는 것, 유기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어요. 믿지 않도록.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선민들이에요. 성경적으로 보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고 누구에 빠져서, 죄에 빠져서, 사단에 빠져서, 마귀에 빠져서, 그 유혹에 빠져서 우리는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사람은 하나님 믿어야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돼요. 그 잘됨이 뭐예요? 사실 우리가 말하는 잘됨은 물질적인 것, 뭐 우리의 풍요, 어떤 물질의 풍요 이런 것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러나 물론 그 하나님을 잘 믿으면 그 후에 그런 것들은 덤으로 주세요. 이번 주 우리 큐티 아마 하셨을 텐데 덤으로 주시는 것들이에요. 그 이전에 우리는 영혼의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는 영혼의 충만함과 영혼의 그 구원, 영혼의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영혼의 충만함, 그것이 우리에게는 더 있는 거죠. 안에 하나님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분명한 상황적 논리를 가지고 상황을 가지고, 예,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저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상황, 그렇지만 우리가 말하는 분별력을 가지고, 예, 우리는 정말 잘 이 신앙생활을 감당해야 돼요. 하나님 백성은 여러분 잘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말하고 정말 살아계셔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여러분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져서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여러분 도우시는 하나님이에요.
풍랑 가운데서도 하나님 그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그 풍랑 가운데서도 물 위를 걷게 하시는 하나님, 그 풍랑을 보면서 여러분 물에 빠진다 할지라도 그 물에 빠진 베드로를 건지듯 건지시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고 내 힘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우리는 그 풍랑 가운데서도 발버둥 치니 이것이 우리의 문제인 거예요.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우리의 문제죠. 여기